우와, 씨. 야, 현역 서브인데? 저기 끝날 때까지 들어오면 못 이겨. 다음 나와, 다음. 아, 지금 조끼 입고 하겠다고?
네, 겨울에 제 마크여가지고 트레이드 마크.
아, 그럼 내가 벗겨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벗겨줄게.
<laughs>
하다 보면 벗게 될 거예요. 네. 각오 한마디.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유성현보다는 많이 따자.
그 먼저 게임 봤죠?
네.
좀 실망스럽죠?
무서웠습니다. 네.
아이, 근데 사실 그게 테니스가 흐름이잖아.
<laughs> 네.
처음에 러프리 딱 하면서, 아, 이거, 야, 이거 좀 어렵겠는데 했는데, 예.
한민이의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감독님이 뭐 오른쪽 발이 아프셔서 백드라이브를 잘 안 치신다.
하민이가 무슨 정보를 줬어요?
그래서 슬라이스를 많이 치니까 백이 약점일 거다. 그랬는데 성현이 경기 보니까 한 박자 빠르게 백핸드로 그냥 다. <laughs>
오늘 down the line, 백핸드 down the line 아직 안 나왔죠?
아, 거의 근데
이제 나올 거야, 이제 나올 거야, 이제. 몸이 풀려가지고, 이제 슬슬 나올 거예요, 이제.
한민이한테 주시면 안 돼요? 저한테 말고.
아, 이제 나와야 돼. 근데 한민이한테는 네.
<laughs>
완벽하게 모든 샷을 다 보여줄 거고, 여기서는 이제 백핸드 down the line, 앞뒤로도 잘 뛰어요?
네. 중학교 때 육상은 했긴 했는데
아, 100m 아니면 단거리?
100m랑 이제 창 던지기 두 종류 했습니다.
아, 진짜. 네. 그럼 뛰는 거는 뭐 전혀 문제 안 되겠네.
근데 좀 살살 좀 뛰기.
그럼 한번 뭐 시작해보죠.
네.
자, 야, 플레이!
안녕하세요.
오! 하! 야, 잘 친다. 야, 한민아, 네가 먼저 들어왔어야 되는데.
아, 아닌데. 아, 이건 아닌데. 아니야, 이제 잡았어, 잡았어. 양쪽 다 받아봤어.
하! 헤이! 야, 이거 힘든데.
아, 아니다. 힘들어가지 말고.
포리스터리. 힘들어.
틀려요, 틀려.
오우씨. 오, 깜짝이야. 야, 서브 왜 이렇게 세? 세컨 서브 약하겠지. 오우씨. 뭐야? 아씨. 아이, 깜짝이야. 씨, 뭐야?
투창했잖아요, 투창.
그래서, 오, 그렇네. 잘 뛰어. 잘 뛴다. 빨라. 내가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는 과 동시에 샷이 좀 달라질 거예요. 우와, 씨. 야, 현역 서브인데? 거의 진짜 현역급인데? 하! 저기 끝날 때까지 들어오면 못 이겨. 내, 그 토스 뒤로 넘어가면 나 백 쪽으로 넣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오. 야, 서브 엄청 좋네. 아씨.
아, 아니다.
허리 러브.
왜 에라를 안 하시지? 작전이 안 통하는데?
와, 서브가 좋네. 아, 그렇지. 투창도 이렇게 손목을 쓰니까. 와, 아우, 선수 스피드 나오는데, 진짜. 헐. 아웃. 야, 야.
나만 이렇게 뛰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와, good 서브, good 서브. 야, 서브도 확률이 높네. 헐. 뛰었어. 아웃.
아, 끝까지 봐라.
어드밴티지 리시브. 아.
컴온! 해!
헐. 아, 아이.
하나 찬스야.
어드밴티지 서브.
컴온!
아, 이걸.
감사합니다.
3대1.
하! 아, 안 돼. 짧아지면 당한다. 짧아지면 당해.
와, 에이스 넣었는데 박수가 안 나온다고? 와. 30 love. 아웃! 아. 아이고. 야, 서브가 확률이 좋네. 내가 슬라이스만 치니까 서브 앤드 발레 자꾸 들어오네.
아, 방송 분량을 감독님이 적게 나오게 하는구만 보니까.
말을 많이 해.
아, 이번에도 서비스를 어떻게든. 화이팅.
아, 계속 들어오면 이제 알지.
아, 들켰다, 씨.
아, 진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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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진짜 서브 좋다. 와. 하!
안 돼! 아유, 이런 찬스도 못.
15-40.
퍼스트.
아, 요런 걸 더 못 치네. 5대1. 15 love. 40 love. 자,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감 한마디, 한마디.
예상은 했지만 클래스가 틀린 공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서브가 혹시 재본 적 있어요, 스피드?
아니요, 따로 재본 적은 없어요.
한 180도 나오겠던데, 보니까.
아, 정말요?
예. 나보다 더 빠른 것 같아, 스피드가.
아유, 아니요. 알겠습니다.
와, 근데 막 서브 앤드 발리도 막.
도저히 스트로크로는 <laughs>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해봤지만 이것저것 또 예, 혹시나 퍼스트가 들어가면은 슬라이스 리턴 하시니까 그나마 좀 찬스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슬라이스를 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바꾸니까 그래서 한 게임을 딱 한 거잖아요. 그죠?
간신히. 예.
포핸드 칠 때 조금 약간 이렇게 좀 템포가 좀 약간 튀어 오르는 걸 빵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 떨어지는 거 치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벌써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튀어 올라올 때 바로 조금이라도 좀 약하더라도 먼저 빵 때려버리면 여기 이쪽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거든.
예.
준비하기 전에 공이 와야 되니까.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나.
아야.
오, 씨!
아야. 아이. 아이. 아.
아, 이걸.
됐다, 됐다. 이걸로 됐다.